지금 뭐라 그랬냐? 뭐? 무슨 근본이 없어?
그럼 근본이 없는 걸 근본이 없다고 하지 뭐라고 하니?
근본은 무슨 맨날 재고만 남아도는 주제.
인기가 없으니까 너희 재고가 더 적은 건 아니고?
원래 주인공의 필살기는 훨씬 더 희귀한 법이지. 아, 너네는 모르겠구나. 시중에 워낙 널린 게 많아서야. 뭐, 구별을 할 수가 있겠어? 강도야? <laughs>
무슨 소리를 그렇게 하니? 이건 다른 애들이랑은 달라. 그렇게 달지도 않고 쓰지도 않고 딱 깔끔하고 담백한 맛. 대중성과 맛을 다 한 번에 잡았다고 볼 수 있지.
깔끔하고 담백한 거 우리도 마찬가지야.
원래 붉은 계열이 주인공인 게 국룰인 거 몰라?
무슨 소리 하는 거야. 결국 마지막엔 파란 계열에 입덕하게 되는 게 국룰이거든?
하! 그래봤자 이게 팩트라고.
저 뭐야? 어, 쉣. 안 되는데?
형님, 저 녀석 처리할까요?
사실은 홍혜리, 네 티즐에 독을 탔어.
알고 있어.
아씨, 이런 망할. 처리해!
선빵은 니네가 먼저 쳤다.
오, 쉣! 심일객이 안 먹히다니.
형님, 여기서 물러날 수는 없습니다. 우리의 목표를.
유자! 유자를 먹으라니까! 유자 맛있다니까! 뭐 하는 거야?
너네 뭐하냐?